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계속해서 우리가 베드로전서의 말씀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제가 하루도 안 빼고 이 베드로전서를 시작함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어떻게 이어져 오고 있는지를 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특별히 서신서 같은 경우에는요, 어렵습니다. 그렇죠? 어려워요. 그래서 군데군데 스토리상으로 이렇게 복음서처럼 스토리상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니라 어떤 의미 가운데 이렇게 연결되고 이어지는지를 사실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절절 혹은 단락단락마다 그냥 읽으면서 그때그때 오는 나의 말씀 정도로만 이해하고 넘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베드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했었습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한테 이야기할 때 찬송해야 된다, 찬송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구원의 확실함 가운데 우리가 고난을 받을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실성에 대해서 저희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베드로는 지금 구원받은 너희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 언약 가운데 맺어진 백성일 뿐만 아니라 새 언약 아래에서 양자의 영을 받아서 이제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 다음에 그럼 이 자녀로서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네 가지 권면에 대해서 함께 나눴었습니다. 하나는 온전한 소망을 이 땅 가운데 두고 살아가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거룩하라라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신 것. 우리는 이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 거룩하라라고 하는 것, 우리는 전체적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가운데 이거는 하나님 사랑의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개인의 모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웃 사랑, 공동체의 모습이죠. 공동체의 모습 가운데 첫 번째로 베드로가 이야기했던 게 세 번째 권면이었던 뜨겁게 서로 뭐하라고요? 사랑하라고요. 뜨겁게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지막 네 번째 권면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권면의 모습.
바로 이 공동체의 모습을 이야기를 했어요. 네 번째가 아니라 네 번째는 내일이네요. <laughs> 네, 미리 헷갈렸습니다. 네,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공동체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한 이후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성숙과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공동체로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성숙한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개인의 성숙뿐만 아니라 공동체도 성장과 성숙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장과 성숙 가운데 가장 중요한 요소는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우리는 말씀으로 성장하고 말씀으로 성숙하게 돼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의 중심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도 어떠한 분이셨기 때문에요? 말씀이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 신앙의 중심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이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오늘은 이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고 또 그 말씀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오늘 먼저 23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과 다르게 뭐하지 아니할 씨라고 이야기합니까? 썩지 아니할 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앞에 18절에 보시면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써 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과 이런 세상과 대조를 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걸 더 강화한 겁니다. 우리가 거듭나게 된 것은 세상에 썩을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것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썩는 것과 썩지 아니한 것의 차이점은 뭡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요, 거듭남입니다. 거듭남. 여러분들, 거듭남, 이 아나겐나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나타, 다시 생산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 가운데 어떤 것이 다시 생산하고 다시 낳게끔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런 거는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소생하는 건 있습니다. 고쳐 쓰는 거는 돼요. 있는 기존의 것에서 뭐가 부족하거나 뭔가 손상되었을 때는 다시금 회복하는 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의료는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아예 처음부터 뱃속에 들어가서 다시금 나오게 하는, 다시 태어나게 하는 것, 이런 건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도 보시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가가지고 거듭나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됩니까? 모태로부터 다시 나야 됩니까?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일은 없다라는 거예요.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오직 무엇만이 가능하다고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거듭나게 되는 것은 오직 뭐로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금 읽었던 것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어야 돼요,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요. 이 듣는다라는 말이 우리 그냥 듣는 게 아니죠. 이 말씀을 듣고 거기에 따라 선포되는 말씀에 대해서 내가 그렇다라고 받아들여질 뿐만 아니라 그것이 나의 심정 가운데, 나의 생각 가운데 녹아져 있어야 돼요. 그게 듣는다라는 표현입니다. 쉐마, 들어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신명기 말씀에 그냥 듣고 있는 게 아니라 듣고 따르라라는 말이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쉐마라는 단어 안에. 오늘도 동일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돼요. 듣고 따라야 돼요. 그때 우리는 거듭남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또 이 본문에 썩지 아니할 씨라고 했을 때 이 씨에 대해서요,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밭에 뿌려진 씨예요. 그렇죠. 밭에 뿌려진 씨. 예수님 자체가 씨죠. 다윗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 여자의 후손, 씨, 제라입니다. 근데 그 씨도 되지만 이 씨 말고 예수님께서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밭의 씨를, 씨 뿌린 비유할 때는 손에 가지고 있는 씨가 아니에요. 뿌려진 씨를 이야기를 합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clears throat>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씨로, 뿌려진 씨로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 역시도 씨를 뭐 해야 돼요? 뿌려야 돼요. 뿌려야 돼요.
<coughs> 선포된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것입니다. 선포된 말씀으로. 그러기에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이 오늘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그 거듭남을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뿐만 아니라 그 말씀, 들은 말씀을 어떻게 해야 돼요? 뿌려야 됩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내뱉어야 됩니다. 증거해야 돼요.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뿌려진 씨인 하나님의 말씀의 성격 혹은 특성은 무엇인가? 우리 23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 있대요? 살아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살아있다라는 말은 살다, 생명을 유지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생명을 유지한다라는 것은요, 이 안에 생명력이 있다라는 말도 되지만 운동력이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렇죠? 여러분들, 생명력, 운동력이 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이 피부 안에 이 세포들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거예요. 세포가 이게 활성화되고 있잖아요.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살아있다라는 것, 생명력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은 운동력이 있다라는 것이고, 운동력이 있다라는 것은 역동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행동이 수반되어져 있어요. 행동이 수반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떠한 행동이 수반되어져 있는가? 우리 살아있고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말씀에 있어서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히브리서 말씀을 분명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활력이 있다. 이게 운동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지금 운동력이 있고 살아있어서 뭐 한다라는 것입니까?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는 거예요? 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정말로 열매 있는 믿음인가? 진짜 믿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평안이냐 안식이냐, 아니면 진노냐 징계냐 처벌이냐 심판이냐, 이것을 가늠함은, 이것을 판결하는 기준이 된다, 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가 된다고요? 검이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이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여러분, 살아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심판하는 기준, 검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판단하려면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기준이 우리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갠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 우리의 전 인격의 그 중심이 무엇인지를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나의 상태가 어떠한지, 내가 이게 죄다, 이게 죄가 아니다, 내가 지금 어떠한 상태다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서 내 자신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걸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모른다라고 부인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요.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양심에 다 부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생명이 있다, 통찰하고 판단하는 심판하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무엇을 기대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쪼개고 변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편승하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로 거듭나게 만드는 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해야 돼요. 무섭고 떨림으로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게 단순히 우리의 믿음의 그것을 그냥 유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혹은 내 마음의 그냥 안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아니면 이 땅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바를, 잘 먹고 잘 살아야 될 바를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런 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 세상은 결코 줄 수 없는 그 경이로운 말씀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베드로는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분의 말씀이 능력이 경이로움을 이 세상 어떠한 것과 비교해도 비교할 수도 없음을 딱 선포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부터는요, 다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딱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24절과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그냥 딱 봐도 아까 위에 있는 것과 똑같은 그 어떤 맥락에서 보여지지 않습니까? 썩는 세상과 다른 썩는 씨가 아니라 썩지 아니한 씨처럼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 이 육체 사르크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르크스. 이거는 저기 인간 혹은 세상을 의미합니다. 지금 베드로전서잖아요, 그렇죠? 사도 바울은요, 이 사르크스 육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이 영적 죄악의 처소, 영적으로 악한 것들, 이런 것들을 또 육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을 다 떠나서 지금 육체, 이 풀과 같다? 여러분, 풀은 어떻게 돼요? 계절이 지나면 사그라듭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중동 지방에 있는 풀은 그 사그라드는 시기가 더 빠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굉장히 짧대요. 더 빠르고 더 짧은데 그 풀 가운데 피어나는 꽃은 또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화려할 거 아니에요. 화려했다가 더 빨리 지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육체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은 모든 것들은 다 짧다라는 것입니다. 한계가 있다. 인간의 유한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인간과는 다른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그것을 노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사야서 40장 말씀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베드로가 읽은 거는요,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말씀을 베드로가 인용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인용한 그 부분만 볼 게 아니라 이 맥락이 어디서부터 왔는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40장 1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이때가 어느 때냐면요, 바벨론 포로 가운데 고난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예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포로 가운데 고난받고 있는 백성을 향해서 위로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뭐라고요? 노역의 때가 끝났다. 너희의 죄악이 이제는 사함을 받았다. 이제 앞으로는 외치는 자의 소리를 통해 그 여호와의 길 평탄하게 만들 하나님의 대로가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 위로의 내용이 나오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인용글이 나오는 것입니다. 6절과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여러분들, 오늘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선포할 때 경이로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뭡니까? 너희를 위로하겠다라는 거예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내용이 위로하라는 말씀을 지금 베드로가 이 1세기 가운데 소아시아 가운데 사람들한테 핍박받고 고난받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동일한 말씀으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구원하겠다라고, 우리의 죄악은 끝났다라고, 이제는 하나님의 길과 여호와의 평탄한 길 속에서 함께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 얼마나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겠습니까? 오늘날도 똑같이 우리 가운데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한테 위로함 받지 못해요. 잠깐 잠시일 뿐입니다. 감정적인 것뿐이겠죠. 하지만 우리 안에 이 힘들게 아주 깊게 뿌리 박혀 있는 이 아픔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서만 우리가 위로함 받을 수 있어요. 요즘에 우리 성도님들이 저한테 볼 때마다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목사님 힘드시죠? 어떻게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돼요. 근데 위로함이 다 안 돼요. 감사하죠. 근데 말씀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안에서만 저는 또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금 보고 있구나, 받고 있구나. 우리가 여기서만 온전한 위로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와이프도 아내도 남편도 채워주지 못합니다. 오직 변하지 않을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하필 계속 위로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해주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요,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치고 승질 엄청 나는데 그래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안에서 더 회복하고 있어요. 그러게 너무 감사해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위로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린도 후서 1장 3절과 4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위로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받고 그 가운데 마음으로 기뻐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